잭 더 리퍼는 19세기 말 런던 화이트채플에서 활동한 연쇄살인범. 1888년 8월 11월까지 최소 5명의 성매매 여성을 잔혹하게 살해. 살인범은 해부학적 지식으로 정교하게 사체를 절단하고 내장을 꺼내는 등 특이한 수법 사용. 경찰에 편지도 보내며 자신을 과시. 잭 더 리퍼라는 이름은 살인범이 경찰에 보낸 편지에서 유래. 하지만 이 편지의 진위는 불확실. 사건은 런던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고 대중매체에서 대대적으로 보도됨. 이후 연쇄살인 사건의 대표적인 사례로 영화나 소설에서도 자주 등장. 130여년 만에 밝혀진 가장 유력한 용의자는 폴란드 출신 이발사 아론 코스민스키. 2019년 DNA 분석에서 희생자 캐서린 에도우즈의 목도리에서 채취한 DNA가 코스민스키 친척 DNA와 일치한다고 발표됨. 코스민스키는 23살 폴란드계 유대인으로 정신분열증과 여성혐오증, 성도착증을 앓고 있었음. 사건 당시 범행 현장 근처에 거주하고 있었고 목격자의 증언으로 용의자 명단에 올랐으나 결정적 증거 부족으로 기소되지 않았음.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DNA 샘플이 오염됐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 경찰 기록과 현대 과학 분석 사이의 간극도 여전히 의문. 결론적으로 아론 코스민스키가 가장 유력한 용의자지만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음.